거기다가 한국의 지금 국가 재정은 우리 잘들 알고 있는 얘기잖아요. 오이시디에서 지금 최고로 좋아요. 최고로 좋아요. 예? 그래서 이재명 지사 같은 분이 그러니까 지금 뭐 그러니까는, 예? 뭐 서너 차례 더 줘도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제 그런 이제 근거가 있는 주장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얘기를 했죠. 선방역 후경제. 이건, 이건 방역하고 경제는 지금 분리가 안 되는데 어떻게 선방역 후경제가 됩니까? 경제를 그러니까 뒤로 밀어놓는 순간에 경제는 완전히 붕괴돼 버립니다. 방역만 잡겠다고 하다가 경제에 다 붕괴돼 버려요. 여러분들 자영업자들이 한번 폐업하고 난 다음에 문 닫고 난 다음에 그러면 방역이 좋아지게 되면 다시 또 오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문 닫는 순간에요. 빚더미에 앉습니다. 빚더미에. 예? 자영업자들 대출이요. 제가 일전에 한번 소개했었죠. 지난해 일 년 전 기준으로 한 육백삼십육조 원 정도 돼요. 육백삼십조 원이 넘어요. 예? 그분들 그거, 그 부채 빚더미에 앉습니다. 근데 어떻게 다시 재기를 해요? 예? 그래서 선방역 후경제라는 논리는요, 이거는, 이건 말이 안 되는 논리입니다. 이건 한 몸뚱아리예요. 한 몸뚱아리. 한 몸뚱아리요. 그리고 지금 있잖아요. 팔월 십칠일부터 이십삼, 이십, 이십이일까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오 일 동안이죠. 국회 이동주, 이동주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예? 소상공인을 대표로 해가지고 더불어시민당에서 비례대표로 이제 그러니까는 그 국회에 진출시킨 분이신데, 이분이 깊이, 급히 조사를 했어요. 자영업자들의 사, 상황을요. 팔월 십칠일부터 팔, 팔월 십칠일이면 팔일오 집회 있고 난 이후잖아요. 정강, 이 전광훈발 저기 저 이 테러가 있었던 저거잖아요. 팔월 십칠일부터 이십이일 사이에 오 일 사이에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서 서울과 경기도 지역의 매출액이요, 십팔 퍼센트 포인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이미요. 근데 기재부 관료들 책상에 앉아가지고 어? 아직은 괜찮다. 구월달 좀 지켜보고 이런 한가한 소리들 하고 앉아있어요, 지금요. 예? 현장을 좀 나가보시라고. 현장을 좀 나가보세요. 예? 얼마나 힘들어지고 있는지 지금요. 제가 있는 학교 근처에도요, 자영업자들 일 학기 때 수업을 못해가지고 학생들이 학교에 안 오니까 겨우 버티고 이 학기 때 이제 대면 수업 하는가 보다 했는데, 학생들 얼굴 보는가 보다 했는데, 또 지금 이제 그러니까 물 건너가는 식인 거에 돼버린 거예요. 예? 물 건너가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분들 지금 분노가, 분노 게이지가 폭발지경입니다. 예? 이 정강, 하, 이 진짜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진짜요. 광화문 집회에 갔던 사람들이요, 진짜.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진짜요. 예? 아니, 자기들끼리 저 걸리려면 자기들끼리만 걸리면 가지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이렇게 피해를 줘요? 무슨 권리로? 어? 그 가장들 쓰러지게 되면요, 그 가족들까지 포함하면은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가려면요, 방역하고 경제를 같이 잡으려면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조속히 지급을 하고, 그 대신 뭐냐면은 테이크아웃 서비스 하도록, 배달 서비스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공 배달 앱을 지금 뭐냐면 자영업자들이 배달 서비스 부담이 굉장히 부담이 되고 있거든요. 예? 이 그 배민이라든가 이런 그 배달 서비스 앱들이 너무 그러니까 이 저기 저 부담을 많이 저기 저 광고비라든가 뭐 이 서비스를 많이 지금 하, 가져가다 보니까요. 그래서 공공 배달 앱을 빨리 그러니까 저희 구축을 하든지, 지금 경기도에서는 거의 지금 하고 해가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아니면은 적어도 배달 서비스 부담, 서비스료 부담 정도는 좀 지원을 해주라 이거예요. 자영업자들한테요. 예? 그리고 소비자들은 그러니까 재난지원금을 가지고 그걸 소비할 수 있도록 결제할 수 있게 해주고요. 예? 자, 그런 점에서 그런 이런 부분들을 정부가 지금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는 이 대책을 그러니까 보완을 보완 대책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보완 대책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걸 안 하고, 예? 지금 그러니까 뭐 지금 방역에 신경 쓸 때다. 아니, 방역만 신경 쓰, 경제는 지금 그러니까 그럼 경제는 다 망가져, 망가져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예? 대기업들이 문 닫는다 그러면은 벌써 돈 지원했을 거예요. 그렇죠? 아니, 국가 채무 비율이 주면은 안 줄어들고 주지 않으면 오히려 증가하는데 어떻게 그러니까는 주는 거를 그런 지금 이렇게 그 주저할 수가 있는 거냐고요. 그렇죠? 아니, 주면은 그러니까는 주면은 주면은 국가 채무 비율이 사실상 변화가 없고 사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안 주면은 안 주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사십사 점 삼 퍼센트에서 크게는 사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한국은행 전망치를 가지고 추계를 내면요. 예? 국가 채무 비율이 이렇게 증가하는데, 예? 도대체가 이게 정신이 있는 사람들입니까? 도대체가 무슨 정책을 이런 정책을 에, 운용을 하면서 그러면서 분자에 있는 채무액만 증가한다고. 우리 지금 팔백삼십구 조죠. 아, 옛날에는 백 조 안 되던 시절도 있었어요. 예? 옛날에는 백 조 안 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디피도 같이 증가하잖아요. 지디피도요. 근데 왜 국가 채무 비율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왜 국가 채무액 가지고 얘기를 하냐 이거예요. 예?
아, 그리고 그게, 그게 무슨 홍남기 부총리 개인 돈입니까? 예? 국민들이 세금이라는 게 뭐예요? 국민들을 위해서 쓰라고 국민들이 걷어서, 어, 저, 거둔, 거둔 돈이잖아요. 그럼 국민들을 위해서 이럴 때 써야죠. 예? 더군다나 국가 재정에 부담도 안 주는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설 수밖에 없어요. 국민의 여론이 그러니까 국민이 똑똑하면요, 국민들의 여론이 그러니까 형성되게 되고 국민들 여론이 여론 앞에서 장사 없습니다. 국민들 여론이 다 주자는 저기 주라고는 여론으로 바뀌면요, 정부가 거기서 무슨 계속해서 똥꼬집을 피울 수 있습니까? 정치인이 어떻게 거기서 그러니까 똥꼬집을 피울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국민들이 국민들이 그러니까는 오늘 제 이 강의를 들으시고 제대로 이해가 되셨죠? 제대로 이해를 하셨죠? 이거, 이거 뭐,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산수예요, 산수요. 예? 국가 채무 비율의 분모하고 분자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가만 저기 이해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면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일 차 재난지원금으로 효과를 우리가 봤잖아요. 그리고 소득은 지금 전체 가구에서 다 줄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전체 가구에서요. 예? 상위 십 퍼센트도 줄어들고 있고, 대형 그러니까 음식점도 그러니까 타격 보고 있고, 이렇다, 이렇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돈을 벌면 또 세금도 내잖아요. 예? 참, 그런데 무슨 놈의 정책을, 이런 식의 정책을 저는 만드는지. 아니, 미국이나 일본 같은 데서 왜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그 재난지원금을 이렇게 많이 주는지 아세요? 이건 효과 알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거 알기 때문에. 제가, 제가 요새 방송하면서 이제 화를 내고 막 이제 그러는데, 오늘도 이제 하는데, 이거 진짜예요. 지금 제가 그거 하는 건 뭐냐면, 지금 이 상태로, 지금 추석 때 주겠다? 추석 지금 아직도 한 달 이상 남았잖아요. 그렇죠? 한 달 남았죠? 예? 한 달 동안에 그러면 쓰러지, 쓰러지는 자영업자들은 괜찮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일 차 때 준 경험이 있으니까 바로 할 수 있잖아요. 바로 할 수 있잖아요. 주면은 국민들 주머니가 좀 두둑해지면은 우리가 곳간에서 인심이 난다는 말이 있듯이 마음도 좀 여유가 생겨요. 지금 굉장히 힘들잖아요. 국민들이요. 예? 국민들 막 심리, 심리도 좀 안정되고 그런다고요. 그렇죠? 근데 우리 지금 카드로 다 지금 다 입금시켜가지고 일 차 때 우리 뛰어난 우리나라 아이티 기술로 이거 그 우리가 쉽게 해결했잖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결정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대통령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신다면은 좀 중심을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그래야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국민들도 국가 사랑하는 마음으로요, K방역의 주역들처럼, K방역의 주역, 우리 전 세계가 인정한 K방역의 주인공들이잖아요. 우리나라 국민들이요.
사회적 거리두기에 또 열심히 참여할 겁니다. 제가 그래서 페이스북에다가 정부가 이 방역 삼 단계로 올리는 것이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형식은 이 단계로 하고 내용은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삼 단계 실행을 하자. 이런 제안을 했어요, 제가요. 그랬더니 오늘 일주일 더 지켜보겠다. 예? 뭐 이런 식이니까 그러니까 내용상으로는 그러니까 뭐 삼 단계 이렇게 마음으로 진입하겠다. 근데 지금 정은경 부총, 정은경 본부장이요. 오늘, 아, 오늘 말, 말, 말과 표정에서 제가 굉장히 엄숙함을 느껴졌어요. 다음 주에 잘못하면은 팔백 명에서 이천 명 이런 선으로 갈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는, 우리 국민들이 또 한 번 그러니까는 또 한 번 이 신발끈 동여매고요. 우리가 좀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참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말에도 가능하면은 좀 집콕을 해 주시고요. 그래서 저희 최배근 티비도요. 거기에 우리가 아, 이 조응하는 차원에서, 조응하는 차원에서 당분간 최배근 티비도 방송을 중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활동을 가능한 한 최소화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최배근 티비를 좀, 어, 환경도 좀 정비를 하고 해가지고 다시 이 좀, 어, 어, 조만간에 만날 때까지 이 코로나 방역에 우리도 동참하는, 동참하는 심정으로요. 당분간은 좀 최배근 티비 방송을 중단하고, 어, 이 방역에, 방역 당국의 이 호소에 같이 동참하는 마음으로 일단 좀 중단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필요로 하는 경제적인 하나의 정보들은 제 페이스북에다가 아, 대신 에, 올리고 할 테니까요. 올리고 할 테니까 그걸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뭐, 그 아까 얘기했듯이 좀 쉬고 나서는 한국의 좀 역사에 대해서 저 뭐냐면 우리 조상들이 우리 조상들이 조선시대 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조선시대 때 우리나라의 백성들과 민중들이 어떠한 사회를 지향을 했었는지, 예? 어떤 사회를 지향했었는지, 이거는 우리가 유럽이나 일본이나 중국하고 다릅니다. 우리 조상들이 엄청난 사실 실험을 했어요. 그게, 그게 일본 침략에서 좌절됐지만은 엄청난 실험을 했습니다. 그 역사 강의를 한번 제가 준비를 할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해줘야 될 일은 뭐냐? 첫째, 여론을 형성시켜달라 이겁니다. 방역과 경제 두 마리 토끼 잡을 수 있다. 제발 헛소리들 하지 말아라. 예? 이 선별 지급은, 선별 지급은 미통당이 파놓은 함정에 빠지는 거다. 예? 민주당과 정부가 함정에 빠지는 거다. 둘째, 조속히 지급하라는 여론을 여러분들이 형성해서 민주당과 정부에 압박을 해, 하셔야 됩니다. 압박을 하셔가지고 바로 가능한 조속히 지급을 하게 하고, 조속히 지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뭘 해야 된다고요? 사회적 거리두기에 열심히 동참을 해주셔야 되죠. 협조를 해줘야 되죠. 그렇죠? 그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꼭 부탁을 드리고 싶은 얘기입니다. 부탁을 드리고 싶은 얘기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사실은, 사실은 제가 이런 강의보다는, 이런 강의보다는 제가 좀, 어, 앞에서 쭉 얘기했듯이 세계 경제학자들도 얘기하고 그랬듯이 우리 사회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살아갈 이 미래를 어떤 사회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가를 좀 얘기를 하고 싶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코로나 방역하는 동안에 집에서 이 책을 좀 주문해가지고 보시면은 대신 좀 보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도 잠깐 쉬는 동안에는, 쉬는 동안에 한국 역사를 좀 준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테니까요. 그래서 당분간, 어, 최배근 티비가 방송이 중단되더라도 어, 좀 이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강연은 좀, 어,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늘은 시간이 좀 약간, 어, 일찍이 끝나는데 그래도 한, 한 사십 분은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이 지금, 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예, 무엇보다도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한테도 피해를 주지 않도록 우리 서로 격려하면서 좀 힘든 시기를 지혜롭게 넘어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예. 예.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베 이겨냈잖아요. 예. 우리 아베 이겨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에, 우리 그것도 해냈는데 이 정도 바이러스하고 싸우면서 우리가 못 이기겠습니까? 그렇죠? 바이러스하고 싸우면서 우리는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 위기에 강한 국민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몸들 건강하시고, 그리고 에, 우리가 이 어려운 위기를 잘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도록 힘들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발 의료인들, 젊은 의료인들, 국민들 생명을 가지고 이렇게 파, 파업하는 거 아닙니다. 파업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상황은 아닙니다. 지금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응급실 못 가서 죽, 죽은 사람도 지금 나타나고 있고, 예? 지금 의료 서비스 못 받아가지고 고통받는 국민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의사는 환자 옆에 있을 때, 의사를 필요로 하는 환자 옆에 있을 때 빛이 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의, 의, 의사 정원 늘리는 것을 왜, 왜 의대생들과 의료인들이 결정을 해야 됩니까? 도대체가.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가요. 예?
아니, 변호사 저기, 저기 인원수 증언하는데 그걸 변호사들한테 허락받고 해야 되는 겁니까? 예? 교수 뽑는 거를 교수들한테 허락받고 뽑지 않아요. 학생들한테 필요하면 뽑는 겁니다. 학생들한테 필요하면요. 그렇죠? 의사도 국민이 필요하면 국민이 필요하면 뽑는 거지. 제발 그런 거 가지고 우리, 예? 지금 국민의 생명을 가지고 지금 협박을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고 있고요. 이게 의사는 할 짓이 아닙니다. 의사가 할 짓이 아니에요. 예? 도대체 지구, 지구상의 역사, 저는 역사적으로도 의사가 환, 의사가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해가지고 파업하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들은 적도 없고요. 예? 지금 의협 회장인 뭐 최대집 씨인가? 이 양반은 이게 무슨 의사예요? 이 양반은 그냥 정, 그냥 극우 정치인이더라고. 정치인이라고 표현도 하기도 좀 입에 좀 그래요. 예? 이 사람이 무슨 의료인이에요? 전광훈이 의료, 저기 목사가 아니듯이 저는, 예? 지금 국민의 생명을, 국민의 생명들을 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의 생명을, 생명을 지금 인질로 삼고 국민의 생명을 어, 겁박을 하면서 위협을 하면서 종교와 지금 의료가 가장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영역이 바로 그 부분 아니에요. 예? 그런 점에서 제발 정신을 차리세요. 역사의 죄인 됩니다. 예? 역사의 죄인 돼요. 빨리들 그러니까 복귀를 하시고, 빨리들 복귀를 하시고, 교회 하시는 분들도, 예? 제발 좀 방역에 동참합시다. 예? 방역에 동참하고 대통령을 겁박이나 하고 그러지 마시고 제발 좀, 예? 국민들한테 혼납니다 진짜. 그러다가, 예? 교회들이 국민들이 없으면은 무슨 교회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 좀 부탁드려요. 이 방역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방역이 빨리 잡혀야지 대면 예배도 좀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펀, 이렇게 계속 확산되고 그러면은 대면 예배를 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다른 분들 지금 많은 교회들이, 많은 종교인들이 지금 거기에 동참하고 참는 사람들이 희생을 치르는 거라고요. 지금 희생을 안 치르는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지금 그러니까 고통을 분담하고 있어요. 예? 저도요, 중요한 강연들 다 지금 중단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강연들이요. 다 중단했어요. 다음 주에도 세 개나 있었는데 다 중단했어요.
예? 그러니까 제발 좀 자기 고통만 크게 보여가지고, 근데 자기 고통 생각하는 게 좋은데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는 주지 말아야죠. 주변 사람들의 생명을 위협하지 말아야죠. 제발 좀. 예? 그냥 상식의 문제입니다. 이게 무슨 종교 탄압이에요. 그리고 정신을 차리세요. 이게 무슨 종교 탄압입니까? 예? 종교가 지금 국민들을 지금 억압하는 거지. 예? 종교 탄압 아닙니다. 종교가 국민을 억압하는 거예요, 지금요. 의사, 그 현장에 파업하는 의사들이 국민을 지금 협박하는 거예요, 지금요. 예? 문재인 대통령, 저, 저기, 저 정치인들, 정부들 그러니까 저기, 저, 어? 그 생각 바꾸게 해달라고 국민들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잖아요, 지금요. 자기들 편 대달, 편 대달라고. 예? 자기 편 안 대주면 그러니까 계속해서 의료 서비스 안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요. 예? 이게 도대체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이걸 금수라고 합니다. 금수. 부끄러움도 모르고 미안함도 모르기 때문에 국민들이 없는 의사, 국민들이 없는 목사, 국민들이 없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제발들 정신 좀 차리세요. 예? 제발들 정신 좀 차리세요. 예? 지금 너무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정은경 본부장 섞어 지금 일선에서 방역하시는 분들 미안하지도 않아요. 좀 제발 좀. 저는 그분들 보면 눈물이 나와요. 진짜요. 미안해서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양심입니다. 그게. 예? 그런 양심도 없으면은 동물하고 금수하고 뭐가 다릅니까? 의사분들, 의대 교수분들, 저도 교수지만은 제자들 희생당하면 같이 가겠다고요? 선생이 할 소리 아닙니다. 제자들이 잘못된 선택을 했으면은 야단, 꾸짖고 야단을 쳐야지. 예? 지금 그걸 뒤에서 지금 같이 그러니까 부추기는 겁니까? 그게 지금 의대 교수님들이 지금 할 소리입니까? 그게요? 예? 의대 교수님들도 선생이죠? 선생이 할 소리 아닙니다. 그거요. 저도 선생 생활 삼십 년 이상 하고 있지만은 선생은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학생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면은 꾸짖고 다시 돌아오라고 해야지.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많이 좀 화난 목소리로 그리고 어, 분노한, 분노를 좀 표현한 것에 대해서 불편하셨다면은 제가 그거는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예? 여러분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 사회에 그래도 어쨌든 간에, 예? 대접을 받는 분들이, 대접을 받고 살았던 분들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됩니다. 저는요, 솔직히 말해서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 얘기만 하고 끝낼게요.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아이들한테 창피해서 죽겠어요.
지금 어린 아이들이 지금 이 의사들이 파업하는 거, 교회가 나와서 저렇게 그러니까 바이러스 테러하는 거 보면은 아이들이 거기서 뭘 느낄까요? 어린 아이들이요. 어린 아이들한테 너무 부끄러워 죽겠어요, 진짜요. 지금 우리 한국의 상황을 지금요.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예? 의사가 병원 문 닫고, 예? 병원에서 하는 일 그러니까 뭐 사직서 내고 그만두고 나가, 나가서 그게 지금 거기서 아이들이 뭘 배우겠습니까? 예? 그냥 뭐 땡깡 피면 다 그냥 무슨 뭐 들어줄 거다. 뭐 이런 식이잖아요. 예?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그렇게, 그렇게 이기적이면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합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이타심이잖아요. 예? 사랑은 이타심입니다. 오죽하면은 원수한테 왼쪽 뺨 맞으면 오른쪽 뺨 맞으라. 사랑이잖아요. 사랑. 기독교의 핵심 저것이요. 근데 얼마나 지금 이기적인 거예요. 대면 예배가. 예? 아주 이기적, 이기적인 것도 아주 극단적인 이기심이잖아요. 자기들의 예배 자유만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자유는요. 자기들의 자유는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허용이 되는 겁니다. 예? 자기들의 종교적인 자유, 종교적 자유 중요하죠? 근데 자기들의 종교적 자유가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하는데 그걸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내 자유가 중요하면 다른 사람 자유도 소중하다는 거 모르세요? 모르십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파업할 때, 지금 대면 예배할 때 아닙니다. 예? 역사의 죄인 됩니다. 진짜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손가락질 받아요. 아이들한테. 예? 우리 모두, 우리 모두요, 좀 양심을, 양심으로 좀 돌아가서 우리 아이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모두가요. 우리 아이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연 여기로 마치겠습니다. 다스뵈이다에서 또 볼 겁니다. <laughs> 예. 에, 팔월 마지막 주라서 여전히 무덥고 그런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좀 이 고비가 잘 넘어간 다음에 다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